여러분, 뭇국 한번 끓이려고 무를 사면 아깝게 남는 무가 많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무를 활용한 요리를 소개해보려 합니다. 찌개, 조림, 볶음까지 무를 활용한 세 가지 요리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는 밥도둑 빨간 무조림입니다. 보통 고등어 같은 생선과 함께 요리하지만 무만 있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무는 반달 모양으로 얇게 썰어줍니다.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두께가 양념도 잘 배고 식감도 느껴져서 적당해요. 그리고 양파는 채 썰고 대파는 다져 준비해주세요. 양념장까지 미리 만들어 준비해줍니다. 이제 냄비에 물 칠백 밀리리터와 다시팩을 넣고 강불에서 십 분간 끓여줄게요. 그 다음 다시팩을 건지고 양념장, 무와 양파를 넣어 중불에서 졸여주세요. 무는 십오 분 이상 끓이면 쓴맛이 나와요. 물 양이 너무 많다면 불을 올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물이 반쯤 졸면 다진 대파도 넣어줄게요. 빨간 무조림 완성입니다. 속까지 양념이 촉촉하게 밴 무조림이면 밥 한 공기 순삭할 수 있죠? 두 번째는 중식당 부럽지 않은 중국식 무볶음입니다. 아, 이거 제가 해보고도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특히 오향분은 흔히 사용되는 재료는 아닌데 넣어주면 향이 아주 풍부해집니다. 무는 나박 썰고 대파와 생강은 잘게 다져줍니다. 기름을 두른 팬에 파, 생강을 볶아 향을 내고 다짐육을 넣어 고소하게 볶아주세요. 여기에 두반장 무를 넣고 볶아줄게요. 이제 치킨 스톡 육수, 간장, 설탕, 오향분을 넣고 중약불에서 십오 분, 무가 부드러워질 때까지 졸이면 중독성 넘치는 중국식 무볶음 완성! 이거 진짜 중식당 요리 수준의 맛이라 해보시면 놀라실 거예요. 마지막은 언제 먹어도 편안한 된장찌개입니다. 저희는 된장찌개 레시피 여러 개 시도해봤는데 무를 넣고 해도 괜찮더라고요. 먼저 무는 나박썰기로, 양파, 애호박은 깍둑썰기로 썰어주세요.
대파와 고추는 송송 썰고 팽이버섯도 먹기 좋게 손질해주세요. 그리고 냄비에 대패 삼겹살을 먼저 볶아 고소한 기름을 내고 고추장과 된장을 넣어 함께 볶아줍니다. 이제 물 육백 밀리리터, 다진 마늘, 썰어둔 무와 양파를 넣고 끓이다가 호박과 버섯을 넣고 한 번 더 팔팔 끓여줄게요. 마무리로 고추와 대파를 넣어주면 구수한 된장찌개 한 솥 완성입니다. 무가 들어가서 깊은 단맛과 감칠맛이 살아있어요. 무를 한번 꼭 넣어보세요. 무 하나로 이렇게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거 알고 계셨나요? 국물 요리부터 볶음, 조림까지 무로 다양하고 따뜻한 집밥 차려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